할렐루야. 오늘도 새벽에 만난 하나님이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어제 Labor Day 잘 쉬셨습니까? 오늘 새 하루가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한 하루는 반드시 힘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좋은 날입니다. 은혜의 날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조금이라도 느끼고 경험하고 누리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매일매일 있는 똑같은 날 그 연장선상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기대감이 있고 하나님과 또 어떤 동행을 할 것인가에 대한 그런 마음의 감, 간증과 또 그런 감동이 있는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같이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입니다. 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은 이런 것들로서 정결하게 할 필요가 있었으나 하늘에 있는 그것들은 이런 것들보다 더 좋은 제물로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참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바로 그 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써 성소에 들어가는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아니하실지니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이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니라. 아멘. 요즘은 우리를 백 세 시대라고 말합니다. 모두가 백 세까지 사는 건 아니지만 이제 백 세까지 사는 것이 그렇게 아주 특별하고 엄청난 일은 아니라는 그런 생각이 깔려 있습니다. 정말 그렇죠. 예전에 육십 대라고 말하면 노인 취급인데 지금 육십 대는 정말 젊습니다. 뭐 아직 은퇴하기도 너무 이른 나이죠. 칠십 대라고 예, 생각하면 예전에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때 칠십 대라고 생각하면 이제 곧 돌아가시겠네. 아이고, 할아버지 할머니 이랬는데 요즘 칠십 대 너무너무 정정합니다.
심지어 팔십 대가 돼도 정정합니다. 그러니 백 세 시대라는 말이 마음에 와닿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볼 건, 백 세 시대라고 그런다고 우리가 이백 살까지 살 수 있을까? 그렇지 않죠. 아직까지도 의료는, 의료기술은 거기까지 못 갑니다. 백 세까지 가더라도 대단한 겁니다. 그럼 결국에 육신은 죽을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게 우리 인간의 유한성이고 한계입니다. 끝이 분명합니다. 그러면 죽을 때가 있는데 우리는 죽음 이후를 무의식적으로 별로 생각하고 싶지 않은 경향이 있습니다. 아니, 난 몰라. 아유, 몰라. 죽고 난 다음에 그걸 왜 생각해? 뭐 슬프기도 하고 괴롭기도 하고 생각만 해도 끔찍하기도 하고 상상이 안 가니까 그러겠죠. 아무리 상상이 안 간다고 우리 눈을 무서운 짐승이 내 앞에 나타났는데 내 눈을 두 손으로 가린다고 짐승이 없어지는 건 아닙니다. 단지 안 보고 싶기 때문에 그런 것뿐이죠. 우리 육신의 죽음 이후에는 영원의 세계가 있습니다. 영원의 세계라 그러면 천국과 지옥으로 우리는 말합니다. 죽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천국에 가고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사람들은 지옥에 가는 거죠. 이걸 성경에서는 심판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 이십칠 절에 보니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반드시 사람에게는 심판이 있습니다. 누군가 이 육신을 입고 태어났으면 또 반드시 육신을 떠나 죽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 삶에 대한 심판이 있습니다. 그 장소는 두 곳 중에 하나죠. 천국이냐 지옥이냐입니다. 이 심판을, 심판을 피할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심판을 준비하겠습니까? 누가 천국 백성이 되고 누가 지옥에 떨어지는 것인가? 어떻게 이 심판을 준비할 것인가? 우리 복음서에 보면 거지가 하나 등장합니다. 이 이름은 나사로라고 말합니다. 그 사람은 어느 부자의 집 앞에서 이렇게 늘 구걸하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거지 나사로는 결국 죽게 됩니다. 그런데 그는 죽었는데 천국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품속에 있습니다. 가난하기 때문에, 거지이기 때문에 불쌍해서 천국에 간 것이 아니라 그는 천국에 갈 만한 믿음이 있었던 것, 그것 때문에 천국에 갔을 겁니다. 자, 그런데 동일하게 늘 이 거지 나사로가 구걸하던 부잣집에 부자가 있습니다. 그 사람도 죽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죽으니까 그 사람도 죽습니다. 근데 그 사람은 지옥에 갑니다.
부자이기 때문에 악하게 돈을 벌어서 지옥에 간다? 그렇지 않죠. 왜냐하면 내용은 모르지만 그는 천국에 갈 만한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지옥에 간 겁니다. 자, 이 지옥에 간 부자가 위를 쳐다보니까 천국에 거지 나사로가 아브라함의 품속에 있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그에게 손가락에 물을 좀 묻혀서 자기에게 떨어뜨려 달라고 하는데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다 간청합니다. 아직 살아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지옥에 오지 않도록 경고해주고 그들에게 준비시켜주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것도 불가능한 것을 압니다. 살아있을 때 그곳에서만 가능하다는 걸 이야기 듣게 되죠. 자, 보니까 천국과 지옥, 거기서는 이미 승부가 끝나버린 겁니다. 더 뭔가를 할 수가 없는 것이 돼버렸죠. 자, 그런데 재밌는 건 그 거지는 나사로란 이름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부자, 지옥에 있는 부자는 이름을 알 수가 없습니다. 성경에서 이름을 말하지 않습니다. 세상에 있을 때는 그 거지를 나사로라고 누가 불렀을 거야. 에이, 거지야. 거지가 왔네, 거지다. 그런데 그 부자는 온 동네가 다 알았을 겁니다. 아, 그 김씨, 이씨, 재벌가, 누구누구 그 사람 이름만 대면 다 알만한. 살아있을 동안에 그 사람은 이름을 다 알고 살아있을 때 그 거지는 나사로라는 이름이 아니라 거지로 통칭이 됐을 텐데 죽고 나니까 성경에서는 그 거지를 나사로라는 그의 이름으로 불러주지만 그 부자는 이름을 모릅니다. 이건 우리에게 의미하는 바가 있죠. 하나님은 이 땅에서의 삶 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의 삶에서 거지였느냐 부자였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믿음을 갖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느냐 안 되었느냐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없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은 그 이름을 당당하게 거지라고 불렀지만 이름이 나사로라고 불려지는 것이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던 그 사람은 그 당시에는 이름이 많고 명망했고 모두에게 다 인정받는 사람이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이름도 부르지 않는 그 그냥 부자라는 그 이름 하나만 남아있는 겁니다. 참 두렵고 떨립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건 영혼, 영생에 대한 것들입니다. 이 땅에서 가진 것 때문에 우쭐대십니까?
그럴 필요 하나도 없습니다. 반면에 이 땅에서 가지지 못한 것 때문에 위축됩니까? 그럴 거 하나도 없습니다. 벌써 이 유한한 인생 가운데서 우리가 예수님 믿으면 우쭐대도 됩니다. 아, 나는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가 기대됩니다. 죽은 이후에도 두렵지 않습니다. 그렇게 우쭐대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부자로 살고 성공했어도 예수님 믿지 않으면 영원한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데 뭘 가지고 우쭐대겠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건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에게 그 믿음, 그 예수님, 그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주변의 가정이나 주변에 아직 영원권 받지 못한 사람에 대한 애절한 마음과 간절한 마음이 여러분 마음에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을 어떻게 귀하게 여기고 당신을 믿지 않고 무시하고 멸시하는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이 거지 나사로와 부자를 통해 보게 됩니다. 우리에게 반드시 심판이 있습니다. 천국과 지옥이 나뉘어 있는데 우리가 천국 백성 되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